서울대병원 김효수입니다. 제가 한 5년 전에 킴셀앤진이라는 회사를 창업하고 한 4년 동안 환자 진료에 바빠가지고 팽개치고 있다가 1년 전부터 환자 진료를 중단하고 전념을 하고 있는 회사인데, 뭐 항체 개발도 하고 있는데 그동안 저희들 프로젝트가 여러 개 있는 중에서 한 10년 정도 history가 있는 세계 유전자 치료제 개발 아이템을 구체적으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유전자 치료제, 유전자 치료제 하는데 그게 과연 뭔지 여러분들 아마 청중들이 반은 이쪽 바이오 쪽에 문외한이라서 어려울지 모르겠습니다만은 구체적인 예를 들어가면서 아, 대강 이런 식으로 개발이 진행되는구나 라는 컨셉트를 좀 드리고자 합니다. 바이오 쪽에서는 저희들이 워낙 슬라이드 내용이 아주 많기 때문에 빨리빨리 하고 마우스로 지적을 해가지고 따라오게끔 하는데 이게 마우스가 준비가 안 돼 있어서 죄송합니다. 그래서 제가 요걸 쓸 텐데 양쪽을 쓸 수 없어서 이쪽만 포커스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쪽에서도 혹시 따라오지 못하시면은 이쪽 슬라이드를 보시면서 따라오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개론은 뭐냐면 유전자 치료제의 중요성이 뭐냐? 정의는 그렇습니다. 유전자 결함을 정상 치료 유전자로 교정 대체하여 질병을 치료하는 바이오 의약품이다. 구성은 DNA, RNA에다가 delivery tool, 바이러스 또는 non-viral vector를 실어가지고 우리가 원하는 곳에 유전자를 삽입하는 거죠. 뭐 단백질 치료제 1세다, 항체가 2세대다 하면 이쪽은 3세대고 뭐 폭발적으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투자할 가치가 있는 분야죠. 자, 유전자를 특정 세포 organ에 이식하기 위해서는 바이럴 벡터가 있는데 아데노바이러스부터 시작해서 개선된 adeno-associated virus, 그 다음 다른 부류인 retrovirus, lentivirus 등등으로 개발이 되고 있습니다. Non-viral gene delivery tool도 상당히 좋습니다. 그래서 lipid nanoparticle, polymer nanoparticle, inorganic nanoparticle이 있는데 여러분 잘 아시는 COVID-19의 백신이 요 lipid nanoparticle에 탑재를 해가지고 COVID 바이러스 유전자를 탑재해가지고 여러분들께서 피하 주사를 맞았죠. 비교를 하면은 non-viral vector가 조금 더 유리합니다. Safe하고 immunogenicity도 없고요. Cargo capacity도 크고 manufacturability도 좋고 flexible해서 대부분은 nanoparticle로 먼저 개발을 합니다. 그래서 하나 예를 들겠습니다. 저희들이 10년 동안 하고 있는데요.
섬유를 억제하는 TIF1 gamma gene을 저희들이 clone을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특허도 냈고 했는데 요거 가지고 간경변증, 그다음 폐섬유증으로 지금 치료제를 개발하고 있는 중인데 시작은 요거였습니다. 저희들이 세포치료법을 상당히 열심히 개발했거든요. 그래서 간에다가 독소를 먹이면은 간이 망가져서 이렇게 간경변증이 됩니다. 그런데 저희들이 개발한 Human ES-derived Mesenchymal Stem Cell을 주입하면은 치료가 되는 거예요. 야, 세포치료 간경화를 치료할 수 있겠구나. 그 메커니즘이 뭘까를 이제 추구하다가 TIF1 감마를 발굴하게 된 거죠. 여러분들 주위에 간경변증 환자가 있을지 모르겠는데 메커니즘이 이렇습니다. 간에는 5대 세포가 있어요. Hepatocyte도 있고 biliary ductal epithelial cell이 있고 vascular endothelial cell이 있고 Kupffer cell이 있고 그 다음에 우리의 주인공 hepatic stellate cell, liver star cell입니다. 요게 TNF, TGF 베타라는 동력을 받으면은 이게 섬유화로 진행이 됩니다. 요건 알려져 있어요. 그래서 저희들이 줄기세포를 치료했는데 왜 섬유화가 억제될까? 그래서 그 나쁜 TGF 베타를 대항하는 좋은 인자들도 찾고 liver star cell에서 TGF가 들어가면은 탄압을 받는 좋은 인자가 뭔가를 찾고 그다음 TIF1 감마가 섬유화에 중요한 역할을 한다라는 걸 알게 됐습니다. 그래서 증명을 하자면은 어떻게 해야 되냐면 이런 특수 마우스를 제작해야 됩니다. 저희들이 2년에 걸쳐서 liver star cell에만 우리가 원하는 타임에 TIF1 gamma gene을 knockout 할 수 있는 inducible knockout mouse를 만들었어요. 그래서 이 마우스에서 타목시펜 주사를 하게 되면은 star cell에서만 TIF1 gamma gene이 knockout 됩니다. 그래서 열흘 후에 해부를 해보니까 wild type은 picrosirius red stain이 안 되죠. 싱싱한 간인데 liver star cell에서만 TIF1 감마를 낙아웃 시켰더니 바로 간 경변증이 생긴다 라고 해서 아, TIF1 감마가 정말 중요하구나 라는 걸 증명을 했죠. 뭐 전자현미경 삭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이 paper에서 저희들이 mesenchymal stem cell을 간에 투입했더니 간 섬유화가 억제되더라. 그 메커니즘은 HGF가 나와서 receptor가 binding해서 star cell에서 TIF가 올라가면서 섬유를 억제한다 라는 걸 발견하게 됐죠. 그래서 저희들이 만든 저 세포를 대웅제약에 넘겨서 대웅제약이 상용화를 하려고 했는데 그 문제의 KFDA가 4년 동안 괴롭히는 거예요.
다 안전성 다 증명이 됐는데 그래서 아직까지 상용화 승인을 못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기다리다 안 되겠다 해서 오케이, 그러면 TIF1 감마 가지고 유전자 치료제를 개발하자 라고 해서 4년 전부터 열심히 하고 있는데 그 첫 번째가 간경변증 indication입니다. 유전자 치료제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liposome delivery tool하고 그 안에 탑재한 DNA가 있죠. 그래서 저희들이 궁리를 해가지고 liposome surface를 modify 할 수 있어요. 비타민 A를 붙였습니다. 여러분 인체 내에서 비타민 A를 섭취할 수 있는 세포가 딱 두 개 있습니다. 비타민 A 여러분 많이 들어봤죠? 국민학교 때 간유, 간에 있습니다. 뭐 때문에 먹죠? 눈 좋아지라고. Photoneuron에 있습니다. 인체에 비타민 A를 섭취할 수 있는 두 가지 세포가 liver의 star cell입니다. 그 다음에 photoneuron이거든요. 전신 투입하면은 비타민 A가 있기 때문에 star cell의 수용체에서 거기만 uptake 하죠. 여기는 안 들어갑니다. barrier가 있어가지고. Selective하게 targeting 가능하다. 두 번째는 TIF 유전자를 express 할 건데 어떤 조건에서만 하자 하는 거죠. TGF 베타가 나쁜 놈이었는데 TGF 베타가 엄청나게 활성화되는 그 부위만 TIF를 발현시키는 TGF 베타 promoter sequence 밑에 TIF를 달았습니다. 이런 것들이 이제 하나의 노하우죠. 그래서 실험을 했어요. 쥐에다가 독소를 쭉 먹이면서 one shot IV를 줬습니다. 유전자 치료제를. 보면은 다 간섬유화가 되는데 방지가 되는 거죠. 예를 들면 이 보라색이 Masson trichrome stain된 liver fibrosis인데 상당히 예방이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paper에서 저희들이 아무리 간이 손상이 와가지고 망가지더라도 여기에 우리 유전자를 주입하게 되면은 아무리 나쁜 TGF 베타가 득세를 하더라도 TIF가 유지되면서 섬유화를 억제할 수 있다 라고 이제 증명을 했죠. 근데 옛날에는 B형 간염 바이러스가 창궐을 해가지고 간경화증 환자가 굉장히 많았습니다. 전부 다 vaccination 돼가지고 환자가 없어졌어요. 그런데 대신 pulmonary fibrosis는 엄청나게 늘어나고 있습니다. 공해 때문에요. 그래서 저희들이 이 indication을 조금 바꿨습니다. 그러니까 임상 적용 가능한 것까지 고려를 했는데 LipoTrust가 일본이 IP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체 내에서 저희들이 LipoDo를 개발했죠. DOTAP, DOPE, 콜레스테롤 이런 rate로 mix를 해가지고 DNA하고 mix하게 되면 liposome이 형성이 되는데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저희들이 개발한 LipoDo에다가 테스트 유전자 CMV promoter driven luciferase gene을 탑재하고 전신 주입을 해봤어요. 쥐에서 정상에서는 lung, liver, spleen으로 다 갑니다.
근데 lung에 bleomycin을 투입해가지고 pulmonary fibrosis가 되는 컨디션에서는 lung에만 갑니다. 요게 이제 우리 gene therapy 묘미죠. Inflamed tissue, 문제가 되는 organ에만 가는 속성이 있다는 거죠. 자, 가서 탑재된 유전자가 발현하는가? Luminescence로 발현되는 걸 이제 확인하는 거죠. 이런 식으로 유전자를 만들고 확인을 합니다. 그 다음에 전달체는 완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유전자를 어떻게 할 것이냐. 유전자 코드를 살짝 바꾸면은요, 생산성이 엄청나게 향상됩니다. 요 정도 native code인데 몇 개 바꾸면 20배가 증가하는 거죠. 요걸 codon optimization이라고 합니다. 요거를 해야 됩니다. 그래가지고 만들어서 자, 실험에 들어갔죠. 쥐에다가 intratracheal로 bleomycin을 주면은 나흘 만에 이렇게 완전히 fibrosis가 됩니다. 컨트롤 벡터를 주면은 아무 효과가 없죠. 이게 3주 됐습니다. 근데 우리 TIF1 감마를 탑재한 liposome을 한 방 전신 투입하게 되면 치료가 되는 거죠. 뭐 이렇습니다. 예를 들어서 control liposome, 우리 치료 liposome, 뭐 이런 식으로 TIF1 감마가 제대로 전달되면은 lung fibrosis 예방할 수 있다. 이게 컨트롤이죠. micro CT 소견입니다. 다 엉겨 붙습니다. Fibrosis. 숨을 쉴 수 없죠. 우리 유전자를 IV로 주거나 intratracheal로 주거나 효과 있습니다. 두 배 주면 그만큼 효과가 더 좋아진다. 뭐 이렇게 되는 거죠. 이게 과연 human tissue에도 통하는가를 저희 테스트했습니다. 수술장에서 나오는 human tissue에다가 agarose filling해서 냉각시키면 굳습니다. 살아있습니다. 이거 아직. 슬라이스를 만들어요. 살아있는 human lung tissue를 dish에 옮겨가지고 TGF 베타를 처리하면 3일 만에 human lung fibrosis가 체외에서 구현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 우리 유전자를 치료하면은 막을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의 유전자 치료제가 human tissue에도 통할 수 있다라는 걸 이런 식으로 체외에서 증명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임상시험을 목적으로 liposome이 자동화, 원가 절감을 해야 되고요. GMP에서 무균으로 대량 생산을 공정을 개발을 했고 아마 내년이나 후내년에 임상시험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이게 전형적인 유전자 치료제 개발 과정입니다.
현재 어떻게 발전하고 있느냐? 전개 1, 기술 플랫폼이 진화하고 있다. RNA 기반이 옛날에 messenger RNA, 그리고 요즘 코로나 백신, 근데 micro RNA, siRNA, antisense oligomer가 막 나오고 있고 siRNA는 콜레스테롤 낮추는 약으로 지금 엄청난 대박을 터뜨리고 있습니다. 3개월 한 번 맞고 6개월에 한 번 맞으면 돼요. 비싸도 가치가 있다는 거죠. Non-viral vector도 지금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gene editing도 1세대는 double break를 만들어서 바꿨는데 double break 하지 않고 단일 염기만 수정할 수 있다든지 10개까지 수정할 수 있는 기술로 진화하고 있다. 두 번째는 뭐냐 하면은 벡터 기술 혁신입니다. viral vector 중에 한 60%가 adeno associated virus를 쓰고 있습니다. 왜냐? Prolonged expression에 안전하고 그 다음에 tissue tropism이 있어요. Viral capsid의 serotype 따라서 특정 organ에 잘 갑니다. 요거를 이용하는 거죠. 공정 효율화돼서 제조 비용이 5분의 1, 10분의 1 줄어들고 있다. 상당히 promising한 새로운 전개다. 세 번째는 적응증이 다변화되고 있다. 희귀 단일 유전 질환에서 흔한 난치, 혈액암, 고형암, 심혈관, 신경질환으로 확장이 되고 있기 때문에 상당히 경제적으로 매력적인 시장이 되고 있다라는 겁니다. 여기에 이제 저희 연구팀이 하나의 새로운 컨셉트를 더하자면은 유전자에만 포커스할 게 아니고 세포치료제의 하나의 형태로 만들 수 있다라는 거죠. 무슨 말이냐 하면은 transdifferentiation, 이형 분화, 형질 전환이라는 겁니다. 유전자를 몸의 온 곳에 다 있는 fibroblast, 피부에도 있고 심장세포에도 있고 근육에도 있고 간에도 있고 모든 organ에 기질세포로 섬유모세포가 존재합니다. 그 섬유모세포를 우리 목적대로 혈관세포나 심장세포로 만들자. 유전자를 도입해서. 그게 형질전환 strategy입니다. 저희들이 10년 전부터 쭉 하고 있는데 여러분의 피부 세포를 따요. 유전자를 도입해서 혈관세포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이런 꿈 같은 일을 구현하기 위해서 저희들 상당히 노력을 했어요. 아까 우리 차 회장님께서 야마나카 25개 gene의 플라즈미드를 만들어가지고 2년 동안 밤새워서 한 개 넣고 한 개 넣고 그 다음에 두 개 조합하고 세 개 조합하고 우린 11개의 gene 플라즈미드를 만들어가지고 한 개씩 넣고 제일 좋은 놈 한 개 정하고 그 다음 두 번째 combination 넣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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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한 3년 만에 이루어냈습니다. 쥐에서 뭐냐 하면은 11개의 플라즈미드를 만들어가지고 하나씩 테스트를 했어요. 그래서 베스트 5 콤보를 만들어낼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섬유세포가 혈관세포로 변환하는데 물론 효율이 4%밖에 안 됐어요. 당시에 10년 전에. 뭐 섬유모세포는 혈관 재생 능력이 없죠. 우리 세포는 능력을 가지게 됩니다. 피부세포를 혈관세포로 만들어서 이식해서 혈관을 만들어낼 수 있다는 거죠. 10년 전에 전 세계 lab이 여기에 몰입했습니다. 그래서 fibroblast를 뉴런으로 만들기도 하고 liver cell도 만들기도 하고 우리 같이 혈관세포도 만들기도 하고, 그래서 우리가 처음으로 개발했기 때문에 이 리스트에 영광스럽게 들어가 있는데 요거는 마우스의 이야기입니다. Human은 더 어렵겠죠. 7년의 세월이 걸렸습니다. 똑같은 strategy로 해가지고 human의 섬유모세포를 authentic EC하고 똑같은 세포를 만들었죠. 고생했는데 다행히 세 개의 gene만 있으면 된다. 여러분 피부에서 섬유모세포 이렇게 됩니다. 3gene transfection하고 3, 4주 되면 혈관세포가 되는데 다행히 효율이 거의 50%에 육박하더라라는 겁니다. 보면 이게 여러분 피부에서 건져낸 섬유모세포의 스캔 사진이고요. 이게 authentic EC인데 저희들이 만든 induced EC가 똑같습니다. Weibel-Palade body도 나오죠. 그래서 authentic EC가 됐다는 거죠. 피부 섬유모세포가 세 개의 gene을 transfection 했는데 3D culture에서 보면 섬유모세포는 혈관 만들지 못합니다. 여기서 만든 induced EC는 만듭니다. 바로 혈관세포라는 거죠. 이식했을 때 이렇게 되는데 아주 건강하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희들 new concept는 뭐냐면은 몸에 있는 섬유모세포를 채취해서 얼마든지 우리가 원하는 세포를 만들 수 있다. 유전자를 이식해가지고 요거를 원하는 장기에 넣으면 되는데 요 한계는 뭐냐? Autologous입니다. 저 세포를 다른 사람한테 쓸 수 없어요. 거부되는 거거든요. 각자마다 이런 걸 하려면 엄청난 비용이 듭니다. Practical 하지 않은 거죠. 그래서 범용 세포를 만들 수 있지 않을까라고 challenge 했습니다. 4년 만에 성공했어요. Starting cell을 fibroblast가 아니고 mesenchyme stem cell로 했습니다. 왜냐하면 이 cell이 면역 회피 기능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 starting point를 이 cell로 하고 했더니 R71 한 개만 가지고도 가능하게 됐다는 거죠. 그래서 MyC, MS Drive IC가 생긴다.
이렇습니다. 이런 세포가 이렇게 되는 거죠. 마크가 없는데 마크가 다 나온다는 거죠. 본래 마크가 없었는데 authentic EC하고 똑같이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원하던 기능이 있었습니다. 면역 억제, 회피 기능을 보유한 혈관세포가 만들어졌다. 메커니즘이 굉장히 복잡한데 다 정리해가지고 이제 publish를 하게 됐죠. 뭐가 중요하냐면은 그냥 내피세포는 transplantation 하면 다 rejection 됩니다. 타인이기 때문에. 근데 우리의 범용세포는 면역 회피 기능이 있어가지고 다른 사람한테 이식해도 서바이벌 할 수 있고 혈관을 만들어낼 수 있다 라는 장점이 있는 거죠. 상당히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범용세포의 개발이라는 게 상용화가 가까워질 수 있다. 자, 인간 중간엽 줄기세포에서 R71에다가 몇 가지 양념을 가하면 3주 만에 혈관세포가 나옵니다. 대량 증폭이 가능하죠. 면역 거부 반응이 없습니다. 저장했다가 바로 어떤 환자가 생기면 바로 투입할 수 있는 정말 상용화 가능한 범용세포를 개발했다라는 것이고, 한 걸음 나아가지고 lymphatic EC를 만들고 있습니다. Lymphangiogenesis가 왜 필요하냐 하면 아직까지 유방암 환자한테 radical mastectomy surgery를 많이 시행을 하고 있는데 그 부작용이 바로 이겁니다. Lymphedema. 몰랐는데 상당히 need가 있답니다. 그래서 여기 주입해가지고 림프관을 만들어서 lymphedema를 해결할 수 있겠지 않을까. 그래서 저희들이 mesenchymal stem cell로부터 R71에다가 여러 가지 테스트했는데 한 개 더, PROX1만 주면은 lymphatic induced EC가 만들어진다. Authentic lymphatic EC하고 똑같습니다. 마크가 본래 없었는데요. Authentic marker처럼 다 나온다는 거죠. 그래서 mouse tail lymphedema 모델에서 테스트를 하고 있습니다. 고무적입니다. 그래서 lymphedema가 부기가 줄어드는 이런 식으로 저희들이 새로운 컨셉트를 개발하고 있는데, 요 이형 형질 전환을 in situ에서 할 수도 있습니다. 심장에서. 여기다 유전자 주입하면 여기서 바로 형질 전환이 되거든요. 심장세포의 반이 fibroblast입니다. 그게 유전자 주입하면 fibroblast가 심근세포로 바뀐다는 거죠. 그 대상이 저희들이 발굴한 latrophilin 2 유전자입니다. 이게 cardiac progenitor, cardiomyocyte의 marker로 저희들이 세계 처음으로 리포트를 했죠. 쭉 연구를 하고 있는데, 요 gene을 가지고 심장 안에서 심장의 fibroblast를 심근세포로 전환시키자.
요겁니다. 심근경색이 오면 여기에 섬유화가 되죠. fibroblast가 나쁜 짓을 하는데 여기에 우리 gene을 주입해서 요거를 심근세포로 바꾸자 라는 꿈 같은 이야기인데 가능합니다. 이런 마우스를 이용하고 있는데요. 이 마우스는 섬유모세포는 전부 다 초록색으로 tagging이 되어 있어요. 저희들 유전자를 넣었더니 초록색 심장세포가 나오더라는 거예요. 저 초록색 심장세포는 기원이 섬유모세포입니다. 이형 분화가 성공했다는 거죠. 여기 보면 증거가 있습니다. 없죠. 초록 심장세포가 나옵니다. 우리들은 latrophilin single gene으로 하고 있고요. 경쟁자인 교토대학 이에다 그룹은 triple gene을 쓰고 있습니다. 그게 우리의 강점이죠. Single cell을 만들어 가지고 efficiency를 보면은 저희들이 13%, 저쪽은 12% 정도 competitive합니다. 효과 있느냐? 효과 있습니다. 마우스에 심근경색 만들면 이렇게 섬유가 되죠. 유전자를 주입하면 섬유 모세포가 심근세포로 이형 형질 전환해가지고 근육이 만들어진다. Scar는 줄어들고 요거를 저희들이 꿈꾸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론을 말씀드리면은 유전자 치료제의 과제는 초고가 비용이 문제입니다. 뭐 꿈같이 있지만 재벌만 받을 수 있는 거죠. 공정혁신에서 단가를 낮춰야 되고 지불체계 정비에는 사보험이 필요하다라고 생각합니다. 안전성 규제 때문에 규제 당국이 칼날을 휘두르고 있는데 제발 칼날을 조금 적게 휘두르자. 신속 처리, 그런 게 FDA에서 지금 시행을 하고 있습니다. 미래 비전, 기술 성숙하고 있고 산업화 가속화되고 있고 시장이 확대되고 있고 매력적인 시장인데 선점을 하려면은 기술 플랫폼에 투자하고 CDMO와의 협력이 필요하고 규제기관과의 선제적 소통이 필요하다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